4cm씩 자라고 매주 월요일 오전 10시에 잔디 길이의 4분의 3을 잘라낸다. 그 남은 잔디의 길이를 측정한다고 한다. 최초로 측정한 잔디의 길이가 12cm이고 n번째 측정한 잔디의 길이를 an이라고 했을 때 an의 극한값을 구하시오. 처음에는 4였어. 그치? 일주일 후 4분의 3을 잘라낸대. 맨 처음에는 4cm였는데 4분의 3 잘라내면 얼마 돼?
네, 처음에 4cm였던 게 아니라 일주일에 4cm 자라고 최초로 측정한 잔디가 12cm.
어. 그러면 첫 번째 항을 뭘로 잡아줄 거야?
첫 번째 12요.
12?
12에 네, 12.
왜? 최초로 지금 측정한 잔디가 12cm였었지, 그치?
네,
그럼 일주일이 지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자라요.
그러면 최초로 측정한 잔디 12cm이고 n번째 측정한 잔디의 길이를 an이라고 했을 때 얘는 그 다음에 잘라야 되지. 12cm에 4분의 3을 잘라야 되지, 그치?
측정한 다음에 자르는 거예요.
어.
측정한 다음에 자른 다음에 자르는 거예요.
자, 그것은 어떻든 간에 뭔가 지금 계속 어디 무한대로 지금 극한을 보였을 때 어디로 갈까? 그게 궁금한 거잖아, 지금.
네,
그러면 넌 어떻게 하고 싶어? 자른 다음에 측정할 거야? 측정한 다음에 자를 거야?
자른 다음에 측정.
자른 다음에 측정할 거야? 자, 그러면 A 여기 첫 번째 항을 나는 측정을 하고 어느 정도 일주일이든 이주일은 뭔가 지났을 거 아니야, 그치?
네,
12cm 측정을 하고 잘랐어. 그럼 두 번째 항은 뭐가 되는 거야, 그럼?
두 번째 항이요.
음.
그 자른 거에서 4cm를 더한 거에 4분 또 자른 거예요.
12에다가 4cm를 더한 다음에 거기다가 4분의 3을 잘라면 4분의 1이 남네, 그치?
4분의 1. 네,
요런 과정을 반복한다고 쳐봐. 그러면 A n 더하기 1은 뭐가 돼, 그럼? 첫 번째 항 A1에다가 요 과정을, 아니, A 한 번만 더 해보자, 그럼. A3은 뭐가 되는 거야, 그럼?
4분의 1 곱하기 저거 전체에 또 4분의 1.
음. 12 더하기 4에 이 남은 양이지, 그치?
네.
아, 여기다 쓰면 나중에 헷갈리겠다. 지금 A2 12 더하기 4에다가 플러스 4를 해준 다음에 전체 4분의 1을 해준 거야, 그러니까?
플러스 4. 그 다음에 전체에 4분의 1. 네.
이렇게 지금 A3이 나오는데 A3을 A2랑 뭔가 공통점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어떻게 해줘, 이걸? 얘는 그냥 A2잖아, 그냥, 그치?
네.
그럼 무조건 어떻게 해기로 했어? AN 더하기 1은?
AN 더하기 1은
고 전항, 그치?
아,
고 전 번째 항에다가 4를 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4분의 1 곱해주기로 한 거잖아, 지금, 그치?
A, 2, 1. 네.
그럼 이건 변형된 등비수열꼴 같은데? 왜냐면 얘가 곱해주면은 4분의 1 an 플러스 1이 돼. 어? 그런 다음에 an 더하기 1 마이너스 알파는 an 마이너스 4분의 1 알파에다가 플러스 알파가 되니까 4분의 1 an 플러스 4분의 3 알파. 근데 얘가 누구랑 같아야 된다고? 얘랑 같아야 된다고. 그러니까는 알파가 뭐겠어? 3분의 4. 따라서 알파는 3분의 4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어디 수열? 이 수열에다 이제 넣을 거야. 이 수열에다가. 자, a의 n 더하기 1 마이너스 3분의 4. 이거의 4분의 1. 그 다음에 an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수열을 우리가 bn이라고 한번 바꿔볼게, 한번. 무슨 수열이 된다고? 등비 수열이 된다고, 그치? 그러면 등비 수열 bn은 무조건 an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4를 해준 거야. 근데 등비 수열의 일반항 b1 r의 n-1승이니까 b1은 뭘로 찾을 수가 있다고?
B2 빼기 B1?
아니지. B1 마이너스 3분의 4 자체가 B1이잖아, 지금. A1 빼기 3분의 4가 B1이잖아. 우리 이쪽에서 이쪽으로 넘어올 때 BN을 뭘로 정의 내렸어? AN 마이너스 3분의 4로 정의 내렸잖아, 이렇게. 어? 그래서 n 대신에 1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
AN 마이너스
A1 마이너스 3분의 4인데 A1이 얼마래?
A
12cm래, 12cm. 그러면 12cm 빼기 3분의 4니까 3분의 얼마야? 36에서 4 빼니까 32네. B1이. 됐어? 그래서 B1에 대한 일반항 찾아야 되니까 B1이 3분의 32고 공비 R이 얼마야?
R이요? 4분의 1.
4분의 1에 n-1승이라고. 그래서 BN은 3분의 32 곱하기 4분의 1에 n-1승인데 얘는 누구랑 같다고? an-3분의 4랑 같다고. 그럼 얘 좌변으로 넘기면 어떻게 돼? an은 3분의 4 더하기 3분의 32에 4분의 1에 n-1이야.
4분의
이게 뭐야, 그러니까는? an. 그치?
AN 일반항?
어?
일반항이요?
일반항 an 찾았잖아, 지금. An 찾았지. 얘 극한 보내면 뭐야, 그러니까는.
4분의 3분의 4.
답이 3분의 4잖아, 그래서. 응? 이 무한히 반복할 때 12cm의 잔디는 3분의 4만큼 자라있대. 3분의 4. 2번에 있네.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렇게. 아, 죽겠지, 아주.